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가입니다. 네, 오늘 영상도 5월 3일 점검 후 종료되는 이벤트로 찾아왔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컬렉션 하나가 종료가 되는데요. 이제 마요 설벽을 등반하는 이라고 해서 이젠 말씀 안 해도 다 아시죠? 어느 용사의 비법서입니다. 네, 그래서 네 가지를 다 하셨을 경우 총 데미지 4와 명중 1이 올라가는 컬렉션이 있는데요. 이 컬렉션이 오늘 종료됩니다. 점검 후에 이제 뭐 데미지랑 명중이 빠졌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어차피 NC에서 동일한 컬렉션이 또 새로 나올 거예요. 재료는 다시 소비를 해야겠지만요. 두 번째, 출석 체크, 악몽의 반지라고 해서 매일 진주 3개와 그 다음에 14일 동안 최종 보상으로 상급 악몽의 반지 상자 2종을 줬던 출석 체크인데요. 1에서 3까지 뜨는 이제 반지 상자인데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그냥 플러스 2가 떠가지고 컬렉션에 고이 박아뒀습니다. 만약에 3 이상 나오신 분이 계시다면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플러스 4강 5강화를 노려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캐릭터 월드 이전이 종료됩니다. 네, 캐릭터 월드 이전이라고 하면 이제 뭐 기존의 아이나사드 서버에서 뭐 데포로즈, 조우 뭐 요런 서버로 갈 수 있는 이제 월드 이전이 끝나는 거고요. 이 이전이 끝나고 난 후에는 캐릭터 서버 이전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아이나사드 3서비라고 하면 1부터 11서비인가요? 그 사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캐릭터 서버 이전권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이제 월드로 서버 이전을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몽환의 낙원 이벤트가 종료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보스 이벤트로 이벤트 기간 중에 4대 속성 정령 보스를 처치하면 이제 대정령의 파편을 100% 확률로 드롭하는 이벤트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성장의 축복이라고 해서 몽환의 낙원이 이제 사냥터가 개편이 됐잖아요. 개편됨에 따라서 이제 성장의 축복이라고 버프를 줬었는데 그 버프가 종료됩니다. 버프 같은 경우는 경험치 보너스 100%였고요. 다섯 번째, 캐릭터 사망 복구 비용 할인 이벤트. 네, 사망 시 복구 비용으로 아데나랑 다이아가 들죠. 그 비용을 50% 할인해 줬던 이벤트인데요. 이제 종료가 됩니다. 전쟁이 활발한 서버에서는 이제 나쁘지 않은 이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 어느 용사의 비법서 컬렉템 제작 종료인데요. 머미로드를 마주한이라고 해서 4개를 다 하셨을 경우 reduction 4와 MP 회복 3, 물약 회복 2 라는 컬렉션 효과가 있고요. 재료 같은 경우는 이제 각종 정수와 그 다음에 세공석으로 만들 수 있고요. 컬렉션 효과가 사라지는 게 아닌 컬렉션에 등록하는 아이템 제작이 종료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라돈의 분노입니다. 정말 귀찮고 폰 유저 같은 경우는 하기도 힘들었던 그런 이벤트인데요. 물론 귀찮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흩어진 엘릭서의 힘이라든지 뭐 탈리스만, 영웅 각인 방어구 제작 비법서 조각 뭐 요런 아이템들로 교환이 가능한 이벤트다 보니까 좋아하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폰 유저 같은 분들은 섬세하게 컨트롤이 어렵다 보니까 참 어려웠던 이벤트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요런 좀 컨트롤을 세심하게 필요한 거 말고 조금 더 수월한 이벤트를 진행해 줬으면 좋겠어요. 리니지 W가 모바일 게임이지만 PC로도 가능한 거잖아요. PC 게임인데 플러스 알파 모바일이 아니고 그런 모바일인 만큼 모바일로 충분히 컨트롤 가능한 이벤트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필드 보스의 역습이라고 해서 요거 때문에 이제 매번 2시간마다 보스를 잡으러 다니느라 좀 빡세게 했었는데 보스의 출현 주기가 이제 2배 빨라지는 이벤트였거든요. 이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8종의 종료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그럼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삭제되는 아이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